간단한 계산법으로는 BOD 제거량 그리고 잉여 슬러지 발생량만 고려하여 필요한 산소량을 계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방법으로 계산하면 이 방법은 총 BOD 소모량에서 잉여 슬러지로 빠져나가는 양, 즉 미생물, 잉여 슬러지 미생물 양의 1.42를 곱한 값을 빼줌으로써 산소량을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여기에서 BODL이라고 하는 것은 최종 BOD를 말합니다. 보통 우리가 BOD라고 하면 BOD5라고 하여 5일을 BOD를 말합니다. 즉 5일 동안 산화된 유기물량의 양을 말하는데 실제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산화되는 유기물량은 계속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를 시간이 무한대로 길어졌을 때 물속에 들어있는 총 산화된 유기물량을 최종 BOD 또는 BODL로 표시할 수 있는데, 많은 경우에 이 유기물의 BOD5는 최종 BOD, BODL의 약 70에서 80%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BOD 제거량을 이용한 산소 필요량 계산법에서는 최종 BOD를 사용한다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이 방법으로 계산했을 때 oxygen demand, 즉 산소 필요량은 전환계수 F분의 유입 하수량 곱하기 유입 유출 BOD량의 10의 3승은 위에서 봤던 것처럼 그램을 킬로그램으로 환산하는 데 필요한 값입니다. 그리고 이 PX가 바로 잉여 슬러지로 배출되는 미생물의 양입니다. 그리고 미생물 양의 1.42배를 한 값을 빼주면 이 양이 곧 최종 산소 소비량이 됩니다. 앞의 내생호흡에 필요한 산소량을 계산했을 때 아래식으로 세포 1g당 산화에 필요한 산소량을 1.42로 계산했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1.42는 아래식에서 따온 값입니다. 바로 앞 페이지에 간단한 송풍량 계산법으로 계산하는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4.15입니다. 하루 2만 입방미터의 하수를 처리하는 하수 처리장이 있는데 1차 침전지 유출수 BOD가 200mg/L, 처리수의 BOD가 20mg/L입니다. BOD5를 기준으로 했는데 BOD 제거율이 90%라는 뜻입니다. 보기조의 수리학적 체류 시간이 5시간이고 잉여 슬러지는 하루 200 입방미터씩 발생합니다. 그리고 잉여 슬러지의 농도를 MLVSS 기준으로 했을 때 8000mg/L입니다. MLVSS는 MLSS, 즉 혼합액의 부유물 농도 중에서 V, 즉 휘발 성분의 농도를 말하는 것으로서 실제로 산화가 가능한 부분을 얘기합니다. MLVSS의 BOD 당량이 1.42라고 하였는데 이 말은 앞에 식에서도 봤듯이 세포의 산화 반응식에서 미생물 세포 1g, 즉 잉여 슬러지 1g이 산화하는데 산소 1.42g이 필요하다는 양론식입니다.
이때 필요한 공기량을 킬로그램 per day 단위로 계산하고 실제로 공기 주입률을 입방미터 per 분으로 환산하여 계산하라는 문제입니다. 질산화 등 다른 산화 반응은 모두 무시하는 것으로 하였습니다. 먼저 BOD5를 최종 BOD, 즉 BODL로 전환할 때 전환계수를 0.8로 가정하였습니다. 이 말은 최종 BOD의 약 80%가 BOD5라는 뜻입니다. 식에 대입하면 oxygen demand는 0.8분의 2만 곱하기 200-20 하게 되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단위는 그램 per day가 됩니다. 따라서 킬로그램 per day로 환산하기 위해 10의 마이너스 3승을 곱해준 것입니다. 두 번째 항은 잉여 슬러지의 양인데 잉여 슬러지 200 입방미터 곱하기 농도 8000mg per 리터 하면 마찬가지로 그램 per day로서 10의 마이너스 3승을 곱하면 이 값이 킬로그램 per day, 즉 잉여 슬러지의 발생량이 됩니다. 그리고 잉여 슬러지의 산소 소비량은 1.42인데 잉여 슬러지로 배출되는 유기물은 실제로 산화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만큼 산소를 소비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즉 잉여 슬러지 양에 1.42를 곱해서 빼주면 이 양이 곧 필요한 산소 소비량이 됩니다. 계산하면 산소 필요량은 2230kg per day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양은 실제로 하루에 포기조에서 필요한 산소량인데 실제로 우리가 산소를 주입할 때는 대기 중에 있는 산소를 공급하고 산소만 따로 분리해서 공급할 수 없기 때문에 공기를 바로 주입합니다. 따라서 공기의 산소 함량을 23%, 중량비로 23%로 가정하면 공기 주입률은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즉 필요한 산소량 2230kg을 함량 0.23으로 나누고 다시 중량을 부피로 환산하기 위해서 공기의 밀도는 1 입방미터가 1.201kg 정도 됩니다. 따라서 이 공기의 밀도로 나누면 이제 부피 단위의 공기 주입률이 계산될 수 있는데 계산하면 8070 입방미터 per day가 됩니다. 또 분당으로 환산하면 5.6 입방미터 per 분이 됩니다. 이 양은 실제로 유효하게, 즉 포기조에서 반드시 필요한 산소 양이고 실제로 주입률은 이보다 훨씬 더 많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공기를 주입한다 하더라도 주입된 공기가 100% 다 포기조에 녹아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또 여러가지 변수로 인해서 산소 전달 효율은 매우 낮습니다. 실제로 여러 형태의 산기장치가 있는데 산기장치의 산소 전달 효율은 대략 10% 미만입니다. 따라서 산소 전달 효율을 8%로 보고 또 안전율을 2를 고려하면 실제로 필요한 송풍기 용량은 이 5.6 입방미터 per 분에 다시 전달 효율 0.08로 나눈 후 안전율 2를 곱하여 결정하게 되는데 이렇게 계산하면 필요한 송풍기의 용량은 분당 140 입방미터가 됩니다. 다시 말하면 하루 2만 입방미터의 하수를 표준활성 슬러지법으로 처리하는 하수처리장에 필요한 송풍기의 용량은 분당 140 입방미터의 산소 공기를 불어넣어 줄 수 있는 그 정도 용량의 송풍기가 필요하다. 이만한 송풍기로 설계하면 된다는 뜻입니다.